신호가 별로 좋지 않네요. 지금 캐나다에 잘 도착했습니다. 지금 방금 막 도착해서 비행 시간을 치면은 한 열세 시간? 열세 시간 정도, 어, 비행을 했는데, 어, 거기는 한국은 아침이죠? 한국은 아침이에요. 한국은 지금 아침 아홉 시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음, 숙소 도착하자마자 여러분들께 잘 도착했다고. 아, 부었나봐. 얼굴이 좀 부었어요. 연결이 불안하다고 뜨네요. 어, 우선, 어, 캐나다에 도착하니까 팬님들이 마중 나와 계셨어요. 그리고, 어, 제키님께서 준비하신 그 매일 듣는 노래가 막 그 공항에 울려 펴졌어요. 너무 신기했습니다. 지금 제 그 여기 현지 유심을 꽂은 게 아니라 호텔 와이파이로 하는 거라서 좀 끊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어, 조금 불편하더라도 양해 부탁드릴게요. 네. 어, 지금 거기 아침 출근 시간 아닌가요? 지금 오자마자 샤워를 했어요. 비행기에서 제가 정말 많이 먹고 자고 일어났다가 엠알 체크를 다시 하고, 네, 콘서트 때, 캐나다 콘서트 때 할, 그 캐나다 콘서트 때 할 엠알을 체크를 하고, 어, 또 먹고 <laughs> 또 쉬고 계속, 계속 먹고 쉬고 먹고 쉬고를 <laughs> 계속해서 얼굴이 부었어요, 여러분들. 얼굴 왜 이렇게 부었지? 어, 아무래도 지금 그 시차 적응으로 인해서 지금 아침이잖아요. 지금 아침인데 여기는 지금 저녁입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은, 아이고, 이제 저녁이에요. 음, 얼굴이 좀 부어있는 것 같아. 네. 그래서, 어, 호텔에 오자마자 여러분들께 감사하다는 인사를 꼭 전하려고 V앱을 열었습니다. 저랑 같이 갑자기 바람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어. 어, 저랑 같이 비행기 타고 오신 팬분들도 계세요. 그래서, 어, 너무 감사하다는 인사 드리고 싶어요. 어, 되게 장시간 비행기인데, 어, 여러분들이, 어, 겁나 못생, 강소훈님께서 겁나 못생, 지금 부어서 그래요. 네, 양해 부탁드릴게요. 지금 라이브입니다, 여러분들. 네, 호텔 와이파이를 잡아서 지금 한 거예요. 네, 지금 샤워하고 바로 나왔습니다. 지금 도착해서 샤워해서, 어, 여러분들께 V앱을, 어, 열어서, 어, 도착했다고 말씀드리려고, 어, 한, 한 겁니다. 지금 생얼이죠. 생얼. <laughs> 그나마 여기 각도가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어, 뭐 제가 나 혼자 산다를, 나 혼자 산다 찍고 뭐 이래가지고, 어, 그 리얼한 모습 많이 보여드렸잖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리얼한 모습이, 어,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인간적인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어, 제 팬분들 여기 날씨가 어때요? 지금 따뜻한 눈빛님께서 말씀하셨는데 여기 날씨 굉장히 좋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어제는 비가 많이 왔다고 했는데, 어, 여기는 날씨가 지금 되게 좋습니다. 엄청 좋아요. 어, 생각보다 브이앱이 잘 되네요, 여기는. 어, 또 어, 강서원님께서 또 확실히 달라짐. 아, 달라지죠. 당연히 메이크업 안 했는데 달라지지. 양해 좀 해주세요. 네, 장시간 비행기 탔잖아. <laughs> 장시간 비행기 탔잖아요. 네, 머리도 안 빗고, 네, 씻고 바로 나왔어요. 어, 제가 머릿결은 좋은 것 같아요. 네, 피부결은, 피부결은 <laughs> 별로 안 좋아졌는데 이 년 동안 거진 매일같이 화장을 했잖아요. 이 년 동안 매일같이 화장을 하다 보니까 피부가 점점 안 좋아지더라고요. 그러니까 역시, 어, 피부 관리를 꼭 집에서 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메이플 시럽은 언제 드세요? 라고. 메이플 시럽은 언제 먹죠? 방금 도착했어요. 네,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아무튼 뭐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정말 많이 성원해 주셔서 제가 정말 캐나다에 와서 콘서트를 하다니 꿈만 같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캐나다에 오다니. 제가 특별히, 어, 저희 부모님이랑 같이 또 오게 되는데 너무 부모님께서 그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치열이 덕에, 어, 캐나다도 와보고 너무 행복하다고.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팬님들 덕분에 이렇게 캐나다에 올 수 있게 된 거라고 말씀드렸어요. 저희 부모님들 비행기 타시면서 뭐 잘 먹고 잘 쉬시고, 어, 오신 것 같아서 기분 좋습니다. 네. 그리고 저 역시도 잘 쉬고, 어, 잘 온 것 같아요. 잘, 장시간, 장시간으로, 어, 잖아요. 비행을 타잖아요. 근데 저는 좀 장시간이라고 느껴지질 않았어요, 이번에는. 희한하게. 희한하게 장시간이라고 생각이 안 들고, 어, 그냥 영화 보고